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초수협이 조합장으로부터 고가에 매입한 냉동공장에 불법 건축물을 지었다는 G one 뉴스 보도와 관련해 수협이 건물을 철거하고 있습니다.
수협은 양양군 소유 부지를 추가로 매입한 뒤 다시 똑같은 건물을 짓겠다는 계획인데 정작 해당 냉동공장은 적자를 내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협이 처음 냉동창고 매입부터 사전 경제성 검토가 부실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집중 취재 먼저 조기현 기자입니다.
속초수협 양양 냉동공장입니다. 수협은 냉동공장 옆에 명태 가공시설을 짓는다며 건축물 다섯 곳을 불법으로 지었다가 지난 팔월 양양군으로부터 자진 철거 명령을 받았습니다. 최근 창고와 비가림 시설 등 두 곳을 허물었는데 철거 예산만 이천만 원가량이 들어갑니다.
나머지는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앞에 있는 땅을 사게 되면은 굳이 철거할 필요가 없잖아요. 동시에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럼 부지 매입 관련해서는 양양군에서는 뭐, 뭐라고 얘기를 해요?
부지 매각에 대한 건 아직 저희들하고 뭐 자세하게 얘기는 나누지 않았습니다.
속초수협은 해당 양양군 소유 부지를 매입한 뒤 허가를 받아 다시 건축물을 짓는다는 계획입니다. 결국 수천만 원의 돈을 들여 불법으로 건축물을 지은 뒤 다시 돈을 들여 건물을 허물고 또다시 수천만 원의 예산을 세워 똑같은 건물을 짓겠다는 겁니다. 십이억 원으로 감정평가된 냉동공장을 조합장으로부터 십오억 오천만 원에 사들이고 개보수를 위해 수억 원의 예산을 쏟아붓고 있지만 정작 냉동공장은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는 십이만 상자의 냉동 오징어를 수용해야 하는데 현재 해당 냉동공장은 팔만 상자밖에 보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삼천만 원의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예산을 짤 때 수익이 안 나는 예산을 짜지 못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봤을 때는 한 일억 천육백 정도 수익 나는 걸로 이렇게 보, 보, 보입니다. 그 공통관리 분담금하고 감가상각비, 그다음에 대손 충당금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다 합치게 되면 마이너스가 맞아요.
한편 경찰은 양양 냉동공장 매입 과정의 의혹을 비롯해 속초수협 노조가 고발한 각종 혐의를 밝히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G one 뉴스 조기현입니다.